Thank you, madam.
오, 야, 이 게임 완전, 완전 업그레이드 됐네요.
Who could do such a thing? My poor husband.
야, 이제 한글화 완전 되면 대박이겠다, 진짜 이 게임.
Mister Holmes?
미스터 홈즈. <laughs> 미스터 홈즈. 어, 반가워. 일단 경감님이랑 조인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생각해보죠. 일단 경감님, 어, complete 됐죠? 범죄 현장 수사해야 되고, 그 다음에 피터를 죽인 사람을 찾아내야 되겠죠? 일단 그러면은 저 가든으로 갑시다. 여기 관리가 너무 잘 됐어. 뭔가 수상해. 아까 그 발자국 있죠? 그 발자국부터. 야, 이거 봐. <laughs> 방금 잠자리 소리 들리나요? 야, 이거 완전 대박이야, 이 게임.
It seems that the garden was well maintained.
정리가 너무 잘 됐어. 이거 혼자서 이렇게 크고 넓은 데를 어떻게 잘 다 정리했나? 육감바리. 육감바리. T버튼. Stone pathway. Stone pathway. 딴 건 없나? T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게 움직여지네? 음, 그러면, 음, 이제 단서들을 슬슬 모아야겠죠?
Peter Carey's body is inside the cabin. We took care not to touch anything.
피터는 오두막 안에 시체가 있다.
Peter Carey's body is inside the cabin.
아무도 안 건드렸대요.
We took care not to touch it.
오두막이 두 갠데? 여긴가?
The door is locked.
문이 잠겨있는데요.
Wait just a moment, Mister Holmes, and I'll open it.
잠깐만 기다려주시게, 홈즈. 내가 문을 열겠어.
I locked it yesterday to ensure that no one should enter the cabin and tamper with the evidence.
어저께 잠궈놨는데 아무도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보존되었을 거야.
Ah, good thinking.
좋은 생각이었군요.
Hello, hello, hello.
What is it, Lestrade?
자, 뭐가 문제죠?
It seems to me that someone has tried to force it, Mister Holmes.
Let me see.
뭐라고? 뭔가 문제가 있어. 문이 안 열려. 음. 육감바리! 그렇지. 이건 문이야. 이건 자물쇠고. 육감바리 해봤자구나. 왜 안 열리지? 어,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육감발이! 육감발이를 한 상태에서 클릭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These scratches are fresh.
어? 이 스크래치는 최근에 생긴 거야. 아주 신선하구만.
You're right. Someone tried to force open the door.
누가 문을 열려고 했었어.
I swear these scratches were not here yesterday.
어저께는 이 스크래치가 없었대.
Our mysterious visitor came here last night.
그러면 누군가가 여기를 방문했다는 얘기군.
Well, he's not the man for the job.
미스테리한 녀석이.
This lock is not a difficult one.
음, 누굴까?
Perhaps he did not have the right tool.
제대로 된 공구를 사용하지 않아서 스크래치만 난 거겠죠. 한번 열어볼까요? 시체. 오! 여기서부터 좀 약간 잔인한 장면일 수 있어요.
What a terrible way to die.
진짜 끔찍하게 죽었구만. 봐야 될 게 너무 많다. 일단 테이블부터 볼까요? 테이블은 병, 럼, 어, 선원들이 즐겨 마신다는 그 술, 럼주, dirty glass, 더러운 술잔.
Rum, a sailor's drink. Someone drank from this glass recently. It seems that Captain Carey was enjoying a drink before he met his death.
최근에 마신 것 같죠? 어, 이 사람 죽기 전까지 술을 되게 즐겼다 그랬지? Tobacco pouch. 우와, 우와! <laughs> P는 그거겠지.
The initials P C have been crudely burned.
이니셜이겠지. 피씨, 피터 캐시겠지.
A sailor's work.
어, 돌려볼까요? 뭐 별거 없, 없는데? Flip? 열어볼까? 어, 뭐가 있나? Tobacco.
Hmm, this aroma is familiar, but to recognize it, I must construct my associations in one picture.
이 아로마는 굉장히 익숙한데. 어, 뭐지? Rotate, 돌려서 움직여서 이거를 그림 형태로 만들라는데? 우와, 이게 뭐야? 우와, 그림 형태가 된대요. Tobacco leaf? Smoking pipe. 아, 이걸, 아, 드래그해서 옮길 수 있구나. 우와. 배 모양으로 맞추는 게 포인트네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요렇게. 그러면 이걸 옮겨야 되겠다. 뭐, 뭘 옮겨야 돼? 아, 이걸 밑으로? 어, 그렇지. 됐죠? 네, 티니님 초콜릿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잘 자요. 네. 이거 왜 안 붙여지냐? 이쪽으로 벌린 다음에 이걸 이쪽으로?
어, 이렇게 하면 되나? 이 배 모양으로 만들면 되는 거죠. 된 거 아니야? 된 거 아닙니까? 파이프. 아, 이것도 옮길 수 있네. 오, 이거를 저기다가 맞춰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 이거를, 오, 어떻게 맞추지? 요 상태가 딱 아름다운 거죠? 그러면 이거를 안쪽으로 좀 넣어볼까? 첫 번째 퍼즐부터 아주, 야, 진짜 장난 아닌데? 그래픽 일단 쩔어. 얘는 이쪽인 것 같다. 이쪽인가? 잠깐만, 살짝 다시 돌려서 이쪽에서 봤을 때 쌉, 이쪽에서 봤을 때 딱 맞아 떨어지는 건가 보다. 근데 선이 딱 연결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그쵸? 그러면 어떻게든 뭐가 연결이 되는 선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야, 처음부터 아주 쓰리디 제대로 된 퍼즐을 선물해주네요. 이런 퍼즐 시리즈는 처음이죠. 다른 건 못 움직이고. 일단 타바코 립을 얘가 이렇게 딱 붙는 듯한 느낌이 안 드는데 나는. 얘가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이게 어딘가 연결이 되는 데가 있을 텐데 이렇게. 와, 이거 어렵다. 저 시작부터. 아, 이건가? 어, 여기 이거 같다? 뭔가 배 모양이 딱 나와야 되는 거죠. 배 모양이 나와야 되고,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건 이거, 이거, 이거 세로로 움직이는 거랑, 그리고 이거 가로로 움직이는 거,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 요렇, 요 상태에서 움직이는 것 같은데? 어디 딱 맞아 떨어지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쌉 하고 들어가는 데 없나? 쌈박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 없나? 이렇게 잠깐만. 배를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아, 이거네, 이거. 이렇게 보는 거구나. 아, 이거구나. 어, 그러면은 여기서 아, 여기 이렇게 연결되네, 여기. 그렇네. 아하, 됐네요, 됐네요. 그러면 여기만 딱 연결해주면 끝나. 어? 없, 없, 안 되는, 안 되는데? 꼬리? 꼬리? 아, 그렇네. 꼬리구나, 이게. 아, 됐다!
Yes, this is a coarse tobacco, quite strong and very popular among sailors.
아, 됐다. 야, 대박이다. 야, 진짜 퍼즐 끝장난다. 네, 테이블은 이게 전부인 것 같고요. 테이블을 다 조사하고 나면 물음표가 원래 하얀색 배경이었는데 녹색으로 바뀌네요. 죽은 피터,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죠? 피터 카리? 캐리? 일단 살펴보죠. 어, 찔린 가슴.
This man is in his fifties, yet he still looks quite strong.
오십 살. 하지만 여전히 굉장히 건장해 보이고, 옷은
Peter Carey was fully dressed. He was not caught by surprise.
완벽 다 옷을 다 입고 있다.
It is possible that he knew his murderer.
음, 뭐 특별한 건 없고.
The weapon fully penetrated the body. The force of the blow was immense.
가슴을 완전 뚫었어. 어, 바로 그냥 즉사한 것 같은데요. Pool of blood? 피가 굉장히 많이 흘려졌구나. 어, 잠깐만 다시 밑에를 보자. 어? 선원들이 쓰는 나이프가 하나 있는데? 이름이 피터 캐리. 돌려보자. 조사 좀 해볼까요?
This blood is from the pool underneath the dead body.
음, 아래에 놓여져 있었다 그러죠? Underneath가 아래란 뜻이니까. Wooden handle, 나무로 되어 있는 핸들.
This wooden handle is plain and solid.
굉장히 평편하고 단단하다.
Peter Carey tried to defend himself with this knife, but he did not succeed.
아, 이걸로 반격을 하려고 했었나봐. 음, 그런데 실패했던 거죠. 돌려보죠. 와, 단서 조사하는 게 사실은 되게 어떻게 보면 지루할 수 있는데 단서 조사하는 걸 이렇게 입체로 만들어가지고 재밌게 만들었네.
J H N are probably the initials of the owner of this Notebook.
제이에이치엔. 제이에이치엔 full name인가 보죠? 특별한 건 없나? 이 핏자국이 왠지 찜찜한데? 스프링. 특별한 거 없나? 어, 찾았다.
Hmm. The pattern of the blood stain indicates that the notebook was not lying on the floor prior to the crime, but it was dropped into the pool of blood after the death of Peter Carey.
떨어뜨렸다. 잠깐만, 제대로 못 읽었어요. 어, 뭐야? 이게 뭐야?
These abbreviations mean something.
Abbreviation?
But what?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숫자랑 영어가 잔뜩 적혀있는 노트가 있어. B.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건가 봐요. 수사 단서들을. 어, 대박. No gardener. 노트북. Gardener가 없었고. Break in attempt. 이걸 어떻게 연결해? 아, 이렇게 연결하면 뭐야 이게? 이 뉴런 아니에요? 헐, 대박이다 이번에 이게.
Ha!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걸 이렇게 비주얼화 시켰구나.
Someone was here yesterday. They attempted to force the door to gain entry.
누군가 어제 여기 왔었어. 확실해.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떠올려보죠. 일단 피터 캐리를, 피터 캐리를 살인한 사람을, 어, 찾아야 되고, 현장 차, 이거 하나 새로 생겼네요. Organize an ambush with Lestrade. 어, 경감님이랑 여기 뭐 가야 되나 보지? Mysterious Intruder. 어, 누군가 침입하려고 했었죠, 여기. Cabin 오두막에. 오늘 밤 다시 돌아올 수 있다. 어, 계획을 끝내기 위해서. 오, 그래. 준비할 필요가 있지. 조사를 덜 한 것 같은데? Examination에 하얀색 물음표가 다 사라져야 돼. Harpoon?
Peter Carey was impaled to the wall by a whaling harpoon.
Harpoon? 아, 그 고래 잡는 창. 그걸로 찔렸다는 거죠? 이야, 대박일세. Sea Unicorn.
The Unicorn. She was the ship that Peter Carey commanded.
시 유니콘은 피터가
The murder weapon was probably taken from this rack.
타고 다녔던 배 이름인가봐요. 안에 뭐가 있지? Chest content, contents. Chest가 상자죠. 피터의, 피터 캐리의 부츠.
Peter Carey's boots. They look to be a size eight.
사이즈 에잇. <laughs> 사이즈 에잇.
Old navigation instruments, nothing interesting.
인치예요, 인치. 일 인치 곱하기 팔 하면 사이즈 나옵니다. 부츠 하나 챙겼고 또 하나 뭐 챙겼나? 내비게이션 tool. 항해 할 때 쓰는 건가 보지? 일단 발 사이즈가 팔이라는 거 알았어. 그 다음에 바다의 로그? 이게 뭐야?
Hmm. The ship's logs of the Sea Unicorn for the years eighteen seventy-eight to eighteen eighty-four.
천팔백칠십팔 년에서 천팔백팔십사 년.
Peter Carey was her captain.
피터 캐리는 그녀의 캡틴이었다? 아, 기록이구나.
Hmm. The ship's logs of the Sea Unicorn for the years eighteen seventy-eight to eighteen eighty-four.
어, 로그라는 거는 기록인 것 같아요.
Peter Carey was her captain.
로그가 통나무란 뜻만 있는 게 아니구나. 선반. Sperm whale 투.
The tooth of a sperm whale, probably from one of Peter Carey's catches.
Sperm whale, sperm 고래라는 고래의 이빨인가봐요. 육감바리! 육감바리가 생각보다 여기 별로 쓸모가 없네. 지도. 육감바리! 육감바리. 던디?
Dundee.
던디가 어디야?
Hammerfest. It's a whaling map.
헤어페스트. 아, 여기가 고래가 출몰하는 지역인가봐요. 일단 이 cabin 안에는 다 조사한 것 같은데 다 녹색 물음표로 뜨고 있죠? 어? 이게 물음표로 아직 뜨고 있어요. 지금 오는 데가 아닌가 봐. 원래는 이렇게 물음표로 들어야 되는, 어? 아닌데? 선반도 조사를 덜 했네? 이빨 말고 조사할 게 또 있나?
The tooth of a...
이빨 말고 조사할 게 또 있나?
The tooth.
어, 없는데? 계속 왜 하얀색 물음표로 떠있을까요? 육간발이 다시 해보자. 아, 이 비어있는 공간이, 아! 대박! 대박! 야, 이런 게 숨겨져 있었어.
This place is not covered with dust, like the rest of the shelf. An object was taken from here.
그래, 뭔가 있었어, 여기.
It was larger than a book, a box or a small chest, perhaps.
상자가 있었지. 작은 상자. 그래, 바로 이거야. 상자가 있었는데 사라졌다라는 거지. 아, 됐다. 로그가 물음표가 됐어.
Hmm. The ship's logs of the Sea Unicorn from...
아니요, 아, 원래 물음표였죠? 어, 미안합니다. 저 로그가 물음표가 아니라 이제 돋보기 마크가 돼야 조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Well, Mister Holmes, what do you think?
그래, 홈즈. 어떻게 생각하나?
I think that we are lucky.
우리는 매우 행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And why is that?
왜 그렇게 생각하지?
Because of last night's attempted break-in.
왜냐하면 어젯밤에 침투했던 흔적이 있군요.
Oh, you've lost me.
It is very probable that whoever came here hoped to find the door open.
뭐지?
They tried to force it with a knife blade, but they failed. What will they do?
칼로 뭔가 쑤시려고 했는데 실패했대.
Why, return tonight, when they will be better prepared.
그럼 다시 오늘 밤.
Aha! So what do you propose?
오늘 밤 뭔가 사건이 일어날 건가 보죠?
We shall remain on the outside, near the window, where we stand the best chance of catching sight of our visitor.
창문 근처에, 어, 있자.
Well, gentlemen, ready your pistols. We have a long night ahead of us.
그렇지. 어, 덮치면 되겠네. 좋아. 총 준비하고 덮치면 되겠네. 육간바리가 여기 계속 뜨는 거 보니까 이 근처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아까도 육간바리가 뜨는 지역은 뭔가 있었거든요. 아, 됐다. Footprint 됐다. 조사해보자. 아까 그 죽은 사람의 발 사이즈는 나 에잇이었죠. 에잇. 대보자. 어, 대보자. 대보자. 쌉.
These boots don't match the footprints.
음, 일치하는구만. 그런데
These footprints appear to be quite large.
좀 커 보이지 않아요?
좋아. 블랙 피터의 운명. 두 가지 해야 되겠죠? 살인자가 누군지. 그리고 어, 레스 경감이랑 이제 오늘 밤 다시 쳐들어올 오늘 밤 다시 쳐들어올 그 녀석을 기다리는 거.
We need to find a good place for an ambush. Perhaps behind Carey's cabin, near the window.
어, 부시를 하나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숨어 있을 만한, 잘 보이면서 잘 숨어 있을 만한 창문, 창문 근처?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잘 못 읽었어요.
We need to find a good place for an ambush. Perhaps behind Carey's cabin, near the window.
창문, 어, 캐빈 뒤쪽에, 오두막 뒤쪽에 창문이 보일 만한 곳에, 여기? 여기가 좋겠나? 창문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여기, 오, 여기 있네.
This looks like the perfect hiding place.
완벽하구만. 숨어있을 장소는 여기야. 야, 진짜 잘 만들었다.